빨래하고 나서 옷에서 나는 이 향이 너무 좋아요. 왜요? 섬유유연제 좋은 걸 썼기 때문이죠. 어떤 게 좋은 건지 고민이 드나요? 잠깐만요. 이거는 저 빨래를 한 거요, 안 한 거요? 라고 하면서 한 번쯤은 이런 우라통 치미는 그런 경험들이 있을 거예요. 특히 비 오고 장마, 습한 날 이런 경험이 많은데요. 빨래할 때 혹시 그때 섬유유연제를 넣으셨나요? 아니면 어떤 향의 섬유유연제를 넣으셨나요? 이 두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저는 항상 빨래를 해도 기분 좋게 은은하게 입는데 얘 덕분이에요. 샤프란 시어버터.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이 샤프란 시어버터의 후기를 조금 들려드리고 싶네요. 제가 우선 이 샤프란 시어버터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특유의 은은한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일단 향을 한번 직접 보여드리고 맡아보도록 할게요. 어, 이만큼 따라서 자, 여러분께 일단 보여드릴게요. 혹시 찰랑거림이 보이시나요? 투명한 빛깔에 어, 비주얼적으로도 굉장히 뭔가 은은하고 수수한 그런 느낌이잖아요. 맡아볼게요. 어... 자, 이 향 설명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제가 여러분께 진짜 이거는 딱 내 모든 기억을 통틀어서 맡아볼게요. 설명할게요. 설명할게요. 맡아보는 게 아니라 이게 그 우리 어린이집 같은 데 갔을 때 한 다섯 살, 네 살 정도 된 어린이, 어린이들이 나, 내가 들어갔는데 어린이 달려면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고 딱 지나갔을 때 나는 그런 은은하고 수수한 향이거든요. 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 은은한 향을 좋아하는 게 뭐냐면 빨래를 하고 또 이게 말라서 내 옷 전체에 다 이 향이 들어가 있으면 그거 아시잖아요. 우리 온 집의 향도 다 이 향으로 바뀌어 있어요. 그래서 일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집에 딱 들어가면 아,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이 향으로 바꾸고 나니까 이제 기분도 좋아지고 그 어떤 피로감도 그냥 뭔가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덜하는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아요. 실제로 지금 제가 이 옷을 입-, 입었는데도 그 향이 묻어 있는데 오늘 되게 많이 웃는 것 같지 않아요? 기분 좋아서 그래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제 빨래 거, 거, 빨래 더미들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빨래라고 나서 오늘 개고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는데 수건하고 속옷이에요. 속옷. 속옷을 보여드리는 건 성분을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성분이 여기에 보시면 자, 이렇게 성분에 대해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게 인공색소가 들어가 있지 않고 계면활성제, 계면활성, 세제들이 보통 계면활성제를 많이 넣어서 거품을 많이 나게는 하는데 이런 유연제, 근데 계면활성제가 없기 때문에 안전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인체에 안전하다는 표시까지 이렇게 붙어가 있어요. 여러분들께 꼭 강추를 드리는 건 우리 빠, 빨래하고 나, 아니, 세수하고 나서 얼굴을 닦고 그리고 났을 때 이 안전 성분이 있기 때문에 피부 걱정도 덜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속옷. 속옷 같은 경우에는 우리 피부 민감한 안쪽 부위고 연약하잖아요. 약하거든요. 근데 이런 안전한 성분들이 들어가니까 조금 더 보호할 수 있는 확률을 높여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니, 실제로 아니, 통을 보여드릴 수가 없는 게 이 안에 보시면 이 움직임이 있으면 제가 지금 요 정도가 남아있어요. 세제가 진짜 많이 썼고 이제 곧 또 구매를 하러 가겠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꿉꿉하고 비도 많이 오고 특히 여름날 땀을 많이 흘린 날 빨래가 많을 수밖에 없는데 이때 좋은 섬유유연제 하나로 이왕 빨래하는 거 어떻게 기분 좋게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샤프란 시어버터를 쏙쏙 낱낱이 파헤쳐봤습니다. 저는 박진수였습니다.